자, 이번엔 도안 이십이 번인데요. 자, 위에 연립 부등식을 풀려는 말인데, 자, 위에 로그 부등식부터 풀면, 자, 여기 밑이 이분의 일인 상태에서, 자, 얘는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겠어요? 진수가 바뀌는 형태가 되겠죠. 왜냐면 얘는 감소함수니까. 자, 그래서 다시 써주면, 자, 로그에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돼 있는 형태죠. 이분의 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형태인데, 자, 얘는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진수가 바뀌겠죠. 부등호 방향이. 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부등호 방향 바뀌고 이엑스 마이너스 일 형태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엑스인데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육엑스가 되고요. 사에다가 일을 더하니까 플러스 오인 형태가 돼서, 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그래서 자, x는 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해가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로그 부등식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제 진수 조건이겠죠. 자, 원래 진수 조건에서 이 진수가 제곱일 때는 영만 안 되면 돼, 영만 안 되면 얘가 양수잖아. 자, 근데 이거는 우리가 만들어준 형태, 즉 오리지널은 엑스 마이너스 이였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의 진수 조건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이보다 큰 게 되고요. 자, 이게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이분의 일보다 크게 되는데, 자, 이 범위랑 이 범위 중에 이제 이 범위가 더 작은 범위이기 때문에, 자, 이 범위가 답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얘랑 얘랑 연립을 해주면 우선 x의 범위가 나오게 되죠. 첫 번째 x의 범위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가 하나 나오겠죠. 왜냐면 얘는 이보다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범위는 삭제가 되는 거야. 자, 근데 이제 두 번째 범위의 범위, 두 번째 연립부등식을 풀어보면, 자, 이 형태는요 어떻게 돼 있어요? 삼의 로그 삼의 x. 자, 이 형태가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얘는 진수끼리 나눈 형태니까 빼는 형태로 만들어주면, 자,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자, 로그 삼의 이백사십삼 이렇게 되고, 자, 이쪽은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되는데, 제가 내가 이제 로그 삼의 x를 t로 치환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삼티에 t 마이너스, 자, 이백사십삼은 삼의 다섯 제곱이죠. 자, 그래서 빼기 오라고 만들어주고 이쪽은 마이너스 십팔을 만들어주면, 자, 그러면 삼티 제곱, 자, 마이너스 십오티 플러스 십팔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t제곱 마이너스 오티 플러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자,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에서 t의 범위가 나오죠. 자, t는 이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t는 삼보다 크거나 같은데, 자, 이 t가 로그 삼의 x란 말이야. 그러면 자, t를 지우고 로그 삼의 x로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가 로그 삼의 x, 여기도 로그 삼의 x가 아까 뭐였죠? 어, 삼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이제 로그를 풀려면 양변에다가 밑에 삼을 취해주면 되겠죠. 근데 지수인 삼은 증가함수 형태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고 x가 나오게 된단 말이야. 자, 이쪽 부분에서는 x가 구보다 작거나 같다고 되어 있고요. 자, 이 부분은 아, 여기 삼, 삼이죠.
자, 삼, 삼 해보면 사, x가 이십칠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이 범위와 이제 이 범위를 섞어줘야 되는데, 맞죠? 자, 이 범위랑 이 범위를 합쳐줘야 되는데, 자, 합쳐주면 답이 나오네. 자, 결론 어디다 쓸까요? 여기다 쓸까? 자, x는 오보다 크거나 같고 구보다 작거나 같은 다음에, 그 다음에 x가 이십칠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런 형태의 답이 나오게 됐죠.